자, 베트남 여행을 오늘 가고요. 짐 싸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요런 거, 요런 거. 아, 유에스비, 그 다음에 해외 유심, 그 다음에 아, 제 안경 깍 한 개, 안경 한 개 더 있고요. 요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충전기. 네. 그 다음에 이거는 서류들이에요. 서류들 왕창 있는 거 한 개 넣고, 네, 윗두리 하나 넣고, 바지 윗두리 넣고, 이거는 제 신발이에요. 넣고, 여기 양말이랑 팬티랑 뭐 이런 거 있죠. 네. 그다음에 이건 뭐냐면 그 목에 두르는 거예요. 땀 내는 거. 그 다음에 바지를 때려 넣어요. 예. 윗두리도 때려 넣어요. 예. 원래 그런 거야, 원래. 수영복 때려 넣어요. <laughs> 윗두리 때려 넣어요. 예. 다 때려 넣었어. 오케이, 깔끔. 요게 뭐예요? 요거, 요거, 요거. 그 잠깐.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다. 윗두리 때려 넣어요. 예, 요거는 그 목에 두르는 거죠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. 예. 이렇게 해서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제 이거 닫고 가면 되는 거예요. 예. 좋죠? 예. 비행기 짐은 이런 식으로 싸면 된다 라는 거 보여드립니다. 저도 모르겠어요. 자, 이거 베트남 동지갑, 이건 따로 제가 여기에 넣어서 갈 거예요. 여기에 넣어서. 예, 베트남 동지갑입니다. 네, 보이시죠? 예. 그 다음에 여기다 제 지갑 넣고, 여기다 여권 넣고, 요거 뭐지? 이거 그 배터리 넣는 거, 이런 식으로 해서 갑니다. 깔끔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. 베트남으로 고고!